HCN을 보면 전국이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HCN 뉴스와이드 플러스 정윤입니다. 오늘도 전국 8개 권역에서 알찬 뉴스를 준비했는데요. 지역과 함께 지역을 넘는 HCN 뉴스와이드 플러스 지금 시작합니다. 충북도가 KTX 오송역 철로 아래 선화 공간을 새롭게 재활용하는 업사이클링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기존 주차장을 그대로 두고 철로 아래 필로티 구조를 활용해 도정 홍보와 회의 공간, 문화 공간 등을 만든다는 구상인데요. 하지만 건축물 구조상 소음과 진동에 대한 우려도 나옵니다. 오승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의 관문 역할을 수행하는 KTX 오송역. KTX 오송역 승강장과 철로를 18m 높이의 콘크리트 기둥들이 떠받치고 있는데 충북도가 선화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획기적인 시도에 나섰습니다. 이른바 업사이클링이라고 불리며 버려지고 방치된 공간을 재활용하는 것을 말하는데 도는 이곳 기둥과 기둥 사이에 필로티 건축물을 지어 도정 홍보관과 휴게공간, 회의실과 실내 정원을 짓는다는 구상입니다. 쉽게 말해 1층은 주차장, 2층엔 회의 및 문화공간, 3층엔 고속철도 승강장이 위치하게 되는 겁니다. 이미 일본과 유럽 등에선 철로 아래 전통시장이나 정원, 문화공간을 짓는 등 다수의 선화공간 활용 성공 사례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선 첫 시도입니다.
KTX 선로 하부에 구조물이라든지 건축물 이런 허가를 해준 것은 충북도에 처음으로 이제 허가를 해준 걸로 지금 저희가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철로 선화 공간은 현재 오송읍에서 강내면까지 약 5km가량 방치돼 있는 만큼 추후에는 안전성과 사업성을 고려해 도심 속 정원 조성 등으로 선화공간 활용을 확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사업의 이제 효과라든지 이런 거를 보고서 철도공단과 지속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거나 이러면 협의해 나갈 생각입니다.
다만 철로 바로 아래에 위치한 만큼 소음과 진동에 대한 우려도 나오는 상황. 도는 방음과 방진 설계를 통해 이용객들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이는 한편 다음 달부터 실시 설계에 들어가 올 연말까지 도정 홍보 및 문화공간 조성을 마무리 지을 계획입니다. 영남과 호남을 잇는 분기점인 오송역사 선화공간 조성 사업이 대표적인 업사이클링 성공 사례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오승훈입니다.
휴가 절정기와 여름방학이 끝나면서 해수욕장 등 주요 피서지도 여름을 정리하는 분위기입니다. 장마로 시작해 지독한 폭염에다 해파리 떼 습격까지 경북 동해안 해수욕장은 유난히 힘든 여름을 보냈습니다. 갈수록 더 심화하겠죠. 류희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주말을 끝으로 공식 폐장하고 태풍 북상 소식까지 겹치며 해수욕장은 더 한산해졌습니다. 이달 말까지 폭염의 기세가 이어질 전망이지만 휴가철이 끝나고 일선 학교가 개학을 하면서 주말 외엔 피서 열기를 기대하긴 어렵게 됐습니다.
40%도 진짜 안 된다고 봐야 되지. 진짜 손님 없었어요. 문만 허우좋은 문만 열어놓을 뿐이지 장사가 전혀 안 된다고. 맨날 매일 적자라고 보면 돼요. 토요일 단 하루만 빼고 매일 적자라고 보면 돼요.
일찍 시작해 더 유난했던 폭염, 오히려 피서객을 끌어들이지는 못했습니다. 경북 동해안 24개 해수욕장의 개장기간 피서객은 총 51만 7천여 명. 지난해 코로나 사태 직후라는 조건에도 68만여 명이 다녀간 것에 비하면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든 겁니다. 특히 피서객 유치를 주도해온 포항은 7개 해수욕장 피서객이 21만 명에 그쳐 지난해보다 26% 줄었고 영덕은 27%, 울진은 15%씩 감소했습니다. 적어도 30만 명은 찾는 포항 불빛축제가 피서철을 피한 탓도 있지만 개장 초기 극한 호우를 동반한 장마와 이후 볕이 너무 뜨거웠던 게 악재였습니다. 게다가 독성 해파리 떼의 습격은 공포로 다가올 만큼 지독했습니다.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해파리를 많이 이제 끄집어내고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보다는 지금이 올해가 조금 더 이제 기온 차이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출몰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지난 16일까지 집계된 경북 동해안 해파리 쏘임 신고 건수는 900여 건으로 지난해보다 160배나 늘었습니다. 상어 출몰이 잦을 것이란 예측도 해파리 떼의 습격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충격에서 벗어날 것 같았던 피서 경기는 희망 고문에 그쳤습니다.
제가 작년에 다른 해수욕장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거보다 그래도 많았죠. 근데 올해가 전체적으로 지금 동해안 쪽으로 많이 안 온다고 계속 뉴스에도 나오고, 근데 그게 사실인 것 같긴 해요. 이 정도 없지 않았거든요.
피서철은 사실상 종료됐지만 동해안은 또 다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육지만큼 뜨거워진 바닷물 온도에 양식장 어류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자칫 적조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 우려했던 기후변화의 실체가 갈수록 가혹한 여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
실제 공간을 인터넷 가상현실 속에서 즐길 수 있게 만든 플랫폼을 메타버스라고 하는데요. 청주시는 행안부 공모에 선정돼 4억 8천만 원을 투입한 수암골 메타버스를 2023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기대했던 수암골 방문객 유입 등 오프라인 연계 효과는 찾아보기 힘든 실정입니다. 보도에 성홍규 기자입니다.
청주시가 4억 8천만 원을 들여 만든 수암골 메타버스. 수암골 메타버스 서비스는 카페거리와 벽화마을 등 총 6개로 해당 구역의 매장 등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중 카페거리에 접속해봤는데 다른 접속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픈 초기부터 월간 이용자는 2,000명을 넘지 못했고 현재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계해 수암골을 활성화하려는 계획이었지만 메타버스 서비스는 외면받았고 실제 방문자 증가에 도움이 되지 못해 수암골 역시 한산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수암골 메타버스의 실패 원인으로 상인들의 유지관리 문제를 들었습니다.
콘텐츠를 더 추가하는 것도 그렇고 조금 뭐 유지하는 것 자체도 이제 상인들이 주도적으로 해야 되는데 사실 본인들도 어렵고 하니까 지금은 살짝 좀 관리가 안 되지 않지만 <laughs> 이용자도 없고.
상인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인프라 개선이 없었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한 오프라인 유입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사업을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필요 사업인 건 확실한데 저희는 그 사업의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수암골 메타버스와 같은 시기 문을 연 서울시의 메타버스 서울. 55억 원이 투입됐는데 이용자 수 감소로 오는 10월 서비스 종료를 앞둬 혈세 낭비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수암골 메타버스가 메타버스 서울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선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금처럼 정부의 제공만으로는 쉽지 않을 것이고 거기서 좀 더 양질의 정보를 얻든가 아니면은 실질적인 이익이 될 수 있는 어떤 유인책들이 있어야 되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온라인이 성공하기 전에 오프라인이 활성화돼야 온라인이 성공하는 거잖아요.
청주의 대표적 쇠락지이면서도 관광지로 이름을 알린 수암골. 수암골 메타버스 서비스가 활성화돼 오프라인 방문객 유입 효과를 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성홍규입니다.
충북 청주시가 지난해 19억 원을 들여 청주 내수공설 운동장에 유소년과 성인 축구장 한 면씩 조성했습니다. 그러나 운동장 배수 문제로 잔디가 썩고 악취까지 발생해 그야말로 흉물 신세입니다. 박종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시 내수읍에 있는 내수공설운동장입니다. 지역의 단 두 곳뿐인 사계절 천연 잔디구장이지만 푸른 운동장의 모습은 대부분 사라지고 군데군데 자라난 잡초와 검게 썩은 잔디에 악취만 남아 있습니다. 시설 개선을 마친 올해 초 모습과 비교하면 배수 불량으로 빗물이 고인 부분이 그대로 썩어버린 겁니다.
지역연고 프로축구팀 공식 연습장이라고 부르기 민망할 수준이라는 하소연이 터져나옵니다.
그 사용된 세금으로 인해서 여기에 잔디가 잘 보존이 되었다면 저기서 뛰고 있을 우리 유스들이 나중에 나도 우리 팀에서 내가 프로 선수가 돼서 이 무대를 밟아봐야지 하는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청주시는 지난해 시설 개선 사업을 통해 이곳에 유소년과 성인 축구장 한 명씩을 조성했습니다. 들인 예산만 19억 원이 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제대로 활용된 지 반년도 안 돼 연습장을 구하지 못해 전전긍긍하던 프로축구팀이 이곳 훈련을 포기할 정도라는 겁니다. 잔디가 썩으면서 풍겨오는 악취를 비롯해 부상과 눈병 등 감염병까지 우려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잔디가 썩다 보니까 물이 고인 상태에서 훈련의 효과가 좀 적어지고 또 질병의 그 눈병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뭐 감기 증상이라든가 질병의 증상들이 좀 나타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지금 현재는 5개월 만에 활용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청주시는 운동장 시설 개선에 재사용된 흙이 배수 불량을 일으킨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초 시는 새 모래와 잔디로 교체한다는 계획이었지만 예산 부족 등을 이유로 감리 시공사와 협의해 임의로 기존 운동장의 흙을 썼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는 시공사도 그렇고 감리도 그렇고 조금 이제 그거에 대한 거를 많이 몰랐던 것 같아요. 원래는 새 흙을 하려고 그랬던 건데 그때 당시 뭐 감리랑 뭐 시공사 다 협의하에 그 기존 흙으로 사용하기로.
청주시는 배수 문제 해결을 위해 오는 10월부터 보수공사를 진행할 예정인 가운데 수억 원의 혈세가 추가로 투입될 것으로 보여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라는 비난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HCN 뉴스 박종혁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의결되며 전세사기 피해 구제에 한 발 나아가고 있지만 피해자들의 고통은 여전합니다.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전세사기 피해자들은 어쩔 수 없이 피해 건물에서 계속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요. 당장 건물 관리조차 되지 않는 상황에 피해자들은 두 번 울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주영 기자입니다.
관악구의 한 원룸. 지난해 11월 전세 사기가 터지면서 건물은 경매에 넘어갔습니다. 건물 관리가 되지 않아 불편을 느끼지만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세입자들은 여전히 살던 곳을 떠나지 못합니다.
저는 1억 3,600? 지금 근데 대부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반 이상은 다 지금 살고 있어요. 안에 청소가 하나도 안 되고 있고요. 수도세 끊길 뻔한 적도 있었고 인터넷도.
이런 가운데 LH 매입안이 포함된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이 21일 여야 합의로 의결되며 피해 복구에 속도가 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생활 불편 등의 문제가 해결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정부 측과 건물 관리 방안을 논의 중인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은 공동주택으로 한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단독주택은 소유권이 하나지만 다가구, 다중주택 형태로 다수에게 임대해 전세 사기 피해에 노출돼 있습니다. 동작구의 한 전세 사기 피해 건물은 단독주택의 최대 26가구까지 확인된 다중주택도 있습니다. 이에 공동주택뿐 아니라 단독주택 역시 건물관리 범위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뭐 지자체가 이제 관리 부분까지도 관리나 이런 하자 문제에 대해서 일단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야가 합의를 한 걸로 지금 얘기가 되는데, 이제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런 부분이 좀 빠져 있거든요.
전세 사기 피해 구제를 위한 의견이 모아지는 가운데 피해 복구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심한 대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정주영입니다.
대구시가 2년째 추진하는 도심 군부대 이전 사업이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최근 군부대보다 넓은 공용화기 사격장이 이전 계획에 갑자기 추가되면서 그동안 군부대를 유치하고자 했던 일부 지역이 반발하고 있는데요. 대구시는 올해까지 최종 후보지를 선정해 사업 추진 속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전보근 기자입니다.
제2작전사령부와 5군수 지원사령부, 공군 방공포병학교와 54단 모두 대구 도심에 있는 군부대입니다. 대구시는 지역 발전의 걸림돌로 꼽히는 이 부대 4곳을 묶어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사업을 2년 전부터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현재 유치 희망 지역은 대구 군위와 경북 상주, 영천, 의성 칠곡 등 5곳입니다. 이전지에는 군부대와 함께 병원과 학교, 문화시설 등이 함께 들어서는 밀리터리 타운이 조성될 것이란 기대에 유치전도 가열돼 왔습니다.
호국의 도시 칠곡이 많은 군부대를 유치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믿고 호국 도시의 상징으로서 가장 큰 유사성, 많은 연관성을 지닌 분이라 해서 백남희 여사를 명예대사로 위촉하게 되었습니다.
군부대들이 군위로 이전을 해도 대구 입장에서는 인구가 줄어들지 않고 인구가 유지가 되면서 또 저희가 경제적인 효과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유치 경쟁이 치열했던 때와 달리 지금은 판이 바뀐 모양새입니다.
지난달 대구시와 국방부가 공용 화기 사격장을 포함한 종합훈련장을 뒤늦게 이전 계획에 추가하면서부터입니다. 두 기관이 요구한 훈련장 면적은 1,043만 제곱미터, 축구장 1,460개 규모입니다. 845만 제곱미터인 군부대 이전 후보지보다 1.2배 더 넓습니다.
상당히 황당했습니다. 또 계속 황당한데 사격장은 처음엔 이야기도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냥 군부대 이전 부지만 200만 평이 필요하다 했는데 사격장 부지가 300여만 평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유치 희망지들은 훈련장 터를 찾을 시간도 부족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대구시는 지난 7월 15일 각 시군에 훈련장이 필요하다고 전한 뒤 열흘여 만에 후보지를 제출하라고 안내했습니다.
사격장을 사업 초기부터 아마 제시를 했으면은 아마 더 심도 있게 검토를 하고 했을 텐데 갑자기 이렇게 제시를 했잖아요. 부지 평수도 작은 게 아니고 엄청나게 좀 큰 평수를 요구하다 보니까는 다 난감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큰 규모의 훈련장을 주민 설명회라든지 뭐 이런 것도 없이 주민 수용성이 확보가 안 된 상황에서 제출을 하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 그래서 일단 제출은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제출을 안 하면 복수 후보지에서 아예 그냥 탈락을 시킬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구시는 지난해 12월 국방부와 업무 협약하며 사격장 등 훈련장을 추가하기로 했다고 해명했지만 시군 관계자는 유치 신청을 받은 2년 전엔 없었던 내용이라고 맞섭니다.
연말까지 대구와 국방부가 MOU 체결을 해가지고 이전지를 결정한다는데 지금 네 달밖에 안 남았는데 어떤 지역에 그런 걸 받아들이고 할 만한 지역이 있겠나 하는 걱정이 또 갑니다.
무엇보다 뒤늦게 바뀐 계획을 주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관건입니다.
군부대 유치는 무엇보다 주민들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우선 의원 간담회와 이장회의를 통해서 진행 상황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주민 여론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군부대 유치 추진위원회 회의에서 군부대 유치 활동 지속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군부대 이전 사업은 주민 수용성이 안 되면은 어차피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민들 의견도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시는 오는 9월 국방부가 작전 수행과 정주 환경을 평가해 추려낸 후보지들 가운데 주민 수용성과 사업성을 따져 올해 안에 최종 후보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군부대 이전 사업을 두고 졸속 행정이라는 지적이 이어지는 가운데 지역 발전의 새로운 원동력으로 평가받던 군부대 유치 사업에 기피시설인 사격장이 끼어들면서 유치 희망지들은 득실을 다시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뉴스훅 전보글입니다.
2년 전 전국을 강타했던 태풍 힌남노는 국내 태풍의 역사를 바꿔놨습니다. 예측을 훨씬 뛰어넘는 강도에 당시 직접 타격을 받은 포항에서만 10명의 인명피해가 났고 포항제철소가 물에 잠겨 초유의 철강 생산 중단 사태까지 벌어졌었죠. 기후변화 때문인데 이런 초강력 태풍이 2050년에는 2, 3년마다 한반도를 덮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구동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22년 9월 시간당 110mm에 달하는 기록적 폭우가 몇 시간씩 이어지면서 하천이 범람하고 하천 하류와 맞닿은 포스코 포항제철소가 물에 잠겨 창립 이래 처음으로 공장 가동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을 삼킨 물폭탄에 10명이 숨졌습니다. 사실상 국내 태풍의 역사를 바꿀 만큼의 위력이었습니다.
말도 못해요. 그리고 큰 방에 거실까지 물이 들어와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막.
이런 힌남노급 태풍, 앞으로는 더 자주 한반도를 덮칠 것이란 예측이 나왔습니다. 포항공대 환경공학부 민승기 교수팀이 경북대와 울산과학기술원, 국립기상과학원 등과 함께 동중국해 수온 상승이 초강력 태풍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 이 같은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과거 동중국해를 거쳐 한반도에 영향을 준 태풍은 동중국해의 8, 9월 평균 수온이 높을수록 강도가 셌는데 힌남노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온실가스 배출량이 늘면 동중국해의 고수온 현상은 더 잦아져 2030년대에는 5년 주기로 2050년대에는 그 주기가 더 짧아져 2년에서 3년마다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연구팀은 설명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대부분의 태풍들이, 대부분의 슈퍼 태풍이 동중국해로 들어오면 이제 온난화가 지속되면 미래에는 그 슈퍼 태풍들이 세력을 잃지 않고 한반도로 올 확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2050년대에는 거의 2, 3년에 한 번씩 힌남노급 태풍이 한 번.
이번 연구 결과는 기상학과 기후변화 분야 국제학술지인 미국 기상학회보에 지난 1일 게재됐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초강력 태풍의 위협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다 철저한 대비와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
최근 박정희 전 대통령 영문 이름 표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두고 논란이 있었는데요. 이 논란을 계기로 경북 구미시가 박정희 대통령 관련 영문 이름 표기를 대통령 생전에 본인이 썼던 표기에 따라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인물인 만큼 박 전 대통령의 영문 이름 표기를 국가 차원에서 통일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미시 박정희로. 같은 길 불과 몇 미터를 사이에 두고 각 표지판에 박정희 전 대통령의 이름의 영문 표기가 다릅니다. 로마자 표기법의 원칙을 따르느냐, 박 전 대통령이 생전에 사용하던 표기를 쓰느냐의 차이입니다. 인명 등 고유명사의 경우 예외 허용에 따라 박 전 대통령이 생전에 사용하던 표기를 쓸 수 있습니다. 삼성이나 현대 같은 기업의 이름도 고유명사로서 역사성과 전통을 존중해 각자 나름의 표기를 이어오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구미시는 박 전 대통령의 인명 영문 표기에 대해 역사적 사료와 전통에 따라 대통령이 생전 직접 써왔던 표기로 통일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들에게 정확하고 일관된 영문명 정보를 안내하고 또한 구미시를 찾는 내외국인 관광객의 교통 편의를.
이번 논란을 계기로 박정희 전 대통령과 같이 나라를 대표하는 인물의 로마자 인명 표기는 국가 차원에서 통일해 사용해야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당사자가 생전에 썼던 표기를 관용으로 존중해 따르는 것도 좋고 현행 규범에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둘 중 하나만 정답인 것은 아닙니다. 전직 대통령의 이름인 만큼 중앙정부의 결정을 따르는 게 좋지 않은가 합니다.
많은 국가들이 산업 근대화와 새마을운동 등 박 전 대통령의 유산을 지속적으로 찾고 배우는 가운데 인명 표기에 대한 기준 정립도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김태영입니다.
서울의 청년 1인 가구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지만 높은 주거비 부담으로 인해 이들의 주거 환경은 대체로 열악한 것이 현실입니다. 올 들어 정부가 이른바 청년 특화주택을 조성해 도심 내 청년층의 주거 안정을 돕기로 했는데 그 첫 대상지로 동작구 대방동이 선정됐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동작구 대방동 군부지에 청년 특화주택이 들어섭니다. 지난 2022년 8월 공공주택지구로 지정된 대방동 군부지의 국유지 내 370가구 규모로 공급될 예정. 청년 특화주택은 정부가 도심 청년층의 주거난 해소를 위해 올해 첫 선을 보인 것으로 동작구 대방동 군부지가 최초로 선정됐습니다. 기존 행복주택이 주거공간 제공에 한정됐다면 청년 특화주택은 청년 특화 주거공간과 서비스가 결합된 것이 특징입니다. 우선 1인 가구의 특성을 살려 공유 세탁실과 공유 주방, 코워킹 스페이스 등이 도입되고 주거 서비스 플랫폼 등을 활용해 청소 등의 서비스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청년들이 이제 스타트업 할 수 있는 스타트업 공간, 창업 지원 공간이라든지 그 청년들이 쓸 수 있는 교육시설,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동작구하고 협의 중에는 있습니다.
대방동 청년 특화주택은 지하철 7호선 장승배기역 생활권으로 여의도와 영등포 도심 사이에 위치해 청년들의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르면 올해 사업 승인 후 2029년 말 입주자를 모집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김동훈입니다.
뼈가 드러날 정도로 앙상하게 말라 갈비사자로 불린 수사자 바람이를 기억하실 텐데요. 청주 동물원에서 1년 동안 건강을 회복하고 안정을 찾은 바람이가 딸과 극적으로 재회했습니다. 아빠에 이어 딸도 청주동물원으로 옮겨져 함께 여생을 보내게 된 건데요. 부녀 사자 합사는 적응 기간을 거친 뒤 내년 3월쯤 이뤄질 예정입니다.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료진이 마취 상태의 사자를 들어 옮깁니다. 갈비사자로 알려진 바람이의 6살 배기 딸입니다. 먼저 구조된 아빠 대신 이름도 없이 경남 부경동물원에 방치됐던 딸은 지난 5월 동물원이 문을 닫으면서 강릉의 한 동물원에서 지내왔습니다. 이에 청주시는 딸을 청주동물원으로 옮겨 부녀 사자를 모두 품기로 했습니다. 본격적인 이송 작업이 이뤄진 20일 오전, 청주시는 전 과정을 유튜브 채널로 생중계했고 많게는 2,000명이 넘는 시청자들이 이 모습을 지켜보며 응원 댓글을 달았습니다. 무사히 청주동물원에 도착한 바람이 딸은 낯선 방사장에 들어서자 당혹스러운 듯 우왕좌왕하는 모습이었지만 이내 차분히 걸음을 뗐습니다. 부녀 합사는 중성화 수술과 교차 방사 등 적응 기간을 거쳐 내년 3월쯤 이뤄질 예정입니다.
대면을 통해서 서로 이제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철창을 두고 뭐 냄새와 그다음에 뭐 어쨌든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각자 사용했었던 물건들을 또 바꿔줄 겁니다.
청주시는 시민 공모를 통해 딸에게도 새 이름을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청주동물원이 지난 5월 환경부로부터 국내 첫 거점 동물원으로 지정받은 만큼 계속해서 동물복지 우선 정책을 펼 계획입니다.
야생동물 보존센터를 올 11월에 준공을 하고 또 내년에는 야생조류 자연방사 훈련장도 갖춰서 우리 청주동물원이 우리나라 동물복지를 더욱 선도할 수 있는 그런 동물원으로.
야생동물 수술과 멸종위기종 보전까지 동물복지에 앞장서고 있는 청주동물원에 전국에서 응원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
김영란법으로 불리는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상 공직자들이 제공받을 수 있는 식사비가 오는 27일부터 기존 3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국무회의에서 음식물 가액 범위를 상향하는 내용의 청탁금지법 시행령 개정안이 의결됨에 따라 대통령 재가를 거쳐 오는 27일 공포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농수산물, 농수산 가공품 선물가액 범위는 평상시 15만 원이지만 설날, 추석 선물 기간 동안은 2배인 30만 원으로 상향 적용됩니다. 서울시가 충전 종료 후 15분 이상 지난 전기차에 대해 점거 사용료 부과를 추진합니다. 서울시 기후환경본부는 지난 16일 환경친화적 자동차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한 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서울시 소유의 전기차 충전소에서 충전 완료 또는 제한 시간 경과 후에도 출차하지 않는 차량에 대해 점거 사용료를 징수할 수 있습니다. 점거 사용료는 분당 500원 이하 범위 안에서 시 충전료 심의위원회가 결정하고 하루 최대 10만 원까지 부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플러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